8월 무더위 건강. 싱싱한 제철 채소로 챙기세요. 여름철 기운 없고 입맛 없을 땐 가장 신선한 8월 제철 채소가 답입니다. 대표 채소 가지, 오이, 토마토, 옥수수, 파프리카, 양배추, 열무, 부추, 미나리, 당근, 감자, 고구마, 도라지, 참나물. 주요 영양소와 효과. 수분, 비타민, 안토시아닌, 라이코펜, 식이섬유, 카로티노이드. 항산화 해독, 면역력 강화, 장 건강, 피부 미용까지. 여름 입맛 살리는 초간단 레시피. 오이냉국, 가지덮밥, 참나물 무침, 토마토, 두부 샐러드, 옥수수전. 한 끼 반찬 식사로도 최고. 신선하게 고르는 법. 가지는 진한 보라묵직, 오이는 딱딱 곱게, 토마토는 꼭지 싱싱. 상처 변색 없는 게 포인트. 올바른 저장법. 가지는 신문지 냉장, 오이는 비닐 냉장, 토마토는 실온 냉장, 옥수수는 껍질째 냉장, 감자와 고구마는 어둡고 서늘한 곳. 주의할 점과 보관법. 가지, 오이 과다 섭취, 토마토 저온 보관, 옥수수 혈당. 채소별 특성에 맞게 조리 보관, 단점도 맛있게 보완. 8월엔 제철 채소로 건강 챙기고 간단한 레시피로 여름 밥상 완성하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